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현미귀리 수제 누룽지랑 청양마요 누룽지칩, 허니버터 누룽지칩 이렇게 세 개를 선물로 받았어요. 그래서 다 먹어봤는데 이 두 개는 그냥 과자같이 맛있었고, 이 누룽지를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를 제가 막 연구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만들어본 레시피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몇 개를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 대 슈퍼푸드 귀리와 영양덩어리 삼 분 현미로 만든 노-, 고소한 누룽지라고 해요. 그리고 또 여기 써있는 게 콜레스테롤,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영 퍼센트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기름기가 쫙 빠져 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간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드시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 상태는 아니어서 막 누룽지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요리들을 해볼 생각인데, 만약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그냥 이대로 먹는 것도 되게 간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누룽지로 요리를 해보기 전에 먼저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열여섯 개가 각각 개별 포장이 돼 있고요. 안에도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개별 포장돼 있어서 되게 먹기가 편할 것 같아요. 오, 일단 되게 얇고 보기에 되게 바삭바삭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현미인지 귀리인지 모르겠는데 알갱이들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음, 맛있는데요? 일단 식감이 되게 바삭바삭하고 기름기가 없으면서 담백한 그런 맛이에요. 이렇게 귀리 알갱이들도 많이 붙어 있어서 건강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청양마요 누룽지칩을 먹어보겠습니다. 어, 누룽지에 청양마요라 하니까 되게 기대되는데요? 오, 진짜 청양마요 고추 냄새가 나는데요? 음, 진짜 청양고추 맛이 많이 나요. 근데 별로 맵지도 않고 진짜 여기 써있는 대로 매콤하면서 달콤한 그런 딱 그런 맛이에요. 되게 맛있다. 저는 확실히 조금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까 그 누룽지도 진짜 맛있긴 했는데 그건 담백한 느낌으로 맛있었고 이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로 맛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누룽지 과자는 허니버터 누룽지 칩입니다. 음, 음. 아까 그 청양마요 누룽지칩은 딱 처음에 먹었을 때부터 청양마요 맛이 확 느껴지는 그런 누룽지칩이었는데 얘는 씹다 보니까 허니버터 맛이 점점 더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되게 풍미가 깊고 맛있습니다. 세 가지 누룽지 중에 제일 제 입맛에 맞았던 거는 청양마요입니다. 이게 저는 매운맛을 좋아하다 보니까 누룽지가 원래 되게 담백하잖아요. 근데 그 담백함 안에서 청양마요의 맛이 느껴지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누룽지 세 종류를 다 먹어봤는데요. 이제 이 현미 귀리 수제 누룽지를 제 레시피로 더 맛있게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레시피의 준비물은 그릭 요거트, 꿀, 누룽지입니다. 그리고 요거트에 누룽지를 부숴서 넣어줄 건데요. 지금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 있으니까 이 그대로 부숴서 요거트에 넣어주겠습니다. 이 정도로 식감이 씹히게 누룽지를 잘게 부숴줬고요. 원하시는 양만큼 넣으면 되는데 저는 좀 바삭한 식감이 많이 있길 원해서 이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또 아까 사용한 꿀을 활용해서 꿀을 발라준 다음에 에어프라이어기에 구워주겠습니다. 까나페에 필요한 재료는 토마토 소스, 참치가 필요합니다. 이제 토마토 소스를 올렸으면 참치를 넣어줄 건데요. 이 안에 있는 참치 물들은 다 빼주고 사용할게요. 다음 레시피는 불닭 마요 누룽지인데요. 준비물은 불닭, 마요네즈, 치즈입니다. 원하시는 양만큼 펴발라주시면 돼요. 많이 짜지 않아도 이게 잘 발라지니까 양 조절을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위에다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주시면 돼요. 저는 치즈 좋아해서 좀 많이 얹어줄게요. 와, 비주얼이. 네, 이렇게 누룽지를 이용한 간단한 음식 네 가지를 만들고 돌아와 봤는데요. 어, 뭘 먼저 먹어볼까요? 지금 치즈 있는 불닭 마요 누룽지가 녹을 것 같으니까 이걸 먼저 먹어볼게요. 지금 생긴 것만 보면 되게 약간 그 조각 피자 느낌 나지 않나요? 여기다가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는데? 불닭의 매운맛이랑 누룽지의 고소함이 진짜 잘 어울려가지고 불닭 마요 누룽지 추천드립니다. 누룽지도 치즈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어떤 걸 먹어볼까요? 음, 매운 걸 먹었으니까 이제는 이 단 걸 먹어볼게요.
음, 이게 어떤 맛이냐면 그 뻥튀기? 동그란 거 아시죠? 뻥튀기 같은 거 파는 거. 둘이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꿀이 또 건강에 좋고 다이어트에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로 누룽지만 드시면서 좀 지겨우실 때 이렇게 꿀 누룽지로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먹어볼 거는 까나페 누룽지입니다. 일단 비주얼은 진짜 참치 까나페 같이 만들어졌고요. 이게 그 안주나 에피타이저로 먹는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먹어볼게요. 음, 음, 뭐지? 이게 이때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이 까나페가 참치의 그 고소함 그리고 토마토 소스에서 느껴지는 그 상큼함의 조화가 진짜 너무 좋아요. 레시피를 생각하면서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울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안 구운 게 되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긴 한데 조그만한 누룽지로 자른 다음에 위에 토마토 소스를 뿌리고 참치까지 올리다 보니까 조금 비주얼이 지저분해 보이게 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하실 때 토마토 소스를 조금 해서 조절하시면 더 예쁜 비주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짜잔! 누룽지 꿀 요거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그릭 요거트를 사용했는데 그냥 무당 아닌 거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릭 요거트 쓰시는 분들은 꿀을 좀 많이 넣으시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누룽지를 활용해서 네 가지의 맛있고 간편한 음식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평소에 누룽지를 잘 안 먹어봐서 누룽지가 이렇게 많은 음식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누룽지가 성분도 좋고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음식에 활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가장 맛있을 것 같은 누룽지 요리는 어떤 거였나요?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안녕!